올 초에 좀 몸이 안 좋았었는데 다시 이제 올라서는 것 같아가지고 좀 나름 기분이 좋습니다. 모든 높이뛰기 선수들은 발목 같은 뭐 좀 안 좋을 경우가 많은데 저도 좀 올 초에 이제 너무 무리한 나머지 이제 발목이 좀 부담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다 회복되고 오늘 뛰어보니까 이제 더 잘 뛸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 네, 그냥 저는 날씨도 좋았으면 좋겠었는데 그래도 뭐 다 똑같은 조건이니까 그냥 부담 없이 그냥 했습니다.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습니다. 뭐 더 재밌게 하고 더 즐기고 해야 된다는 생각이 이제 더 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내년에 있는 올림픽 이제 저한테는 이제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더 나아가려고 뭐 몸에 새겼습니다. 더 잘 뛰려고. 저는 운동 시작할 때부터 도쿄 올림픽이 제 최종 목표였기 때문에 그냥 계속 준비하고 있습니다. 계속 열심히 준비하고 잊어버린 적이 없고 계속 이제 도쿄 올림픽이라는 게 머릿속에 계속 각인돼 있기 때문에 그냥 계속 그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달리고 있습니다. 그냥 이제 저한테 이제 믿음을 주는 거죠. 저를 의심하지 말자. 이제 의심을 하는 순간 이제 높이에 대한 그 높이를 못 넘거든요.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잘할 수 있다, 뭐 되새기는 거죠. 계속 넘을 수 있다. 그냥 편하게 뛰자, 할 수 있다, 막 이런 얘기 막 많이 저한테 주문을 거는 것 같아요. 그냥 막 많이 관심 가져주신 만큼 더 재밌게 즐겁게 뛰는 모습 보여줄 테니까 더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 네.